슈퍼거북 유설화 글그림 빠르게 살자. 저런 느림보 거북이 같으니라고. 내가 느림보라고? 길고 짧은 건 대봐야 알지. 거봐 어림도 없잖아. 흠 한숨 푹 자고 가도 충분하겠네. 지금이 기회야. 와, 거북이가 토끼를 이겼다. 슈퍼 거북 유설화 글 그림. 책 읽는 곰. 경주에 이긴 거북이 꾸물이는 스타가 됐어. 다들 꾸물이를 보려고 구름대처럼 몰려들었지. 걸핏하면 놀려대던 이웃들도 이제 달라졌어. 저렇게 빠른 거북이가 있었다니. 토끼도 한물 같군. 슈퍼거북 만세! 슈퍼거북, 슈퍼거북 만세. 거북, 느림보 거북. 토끼 만세. 우리의 영웅 온 도시에 슈퍼거북 바람이 불었어. 너도 나도 꾸물이 흉내를 내느라 바빴지. 거북당 빵집 등껍질 전문 나라라 거북이 거북극장 거북 안경 명품 등껍질 거북이 분식 거북 내림보 거북 하루는 꾸물이가 길을 건너는데 저기 봐 슈퍼 거북이야. 정말? 에이 아닌 것 같은데 너무 느리잖아. 그러게 슈퍼 거북이 저렇게 느릴 리 없지. 동물들이 수군대며 꾸물이를 흘끔거렸어. 느림보 거북 우리의 영웅 슈퍼거북, 바보, 느림보. 꾸물이는 동물들이 실망할까봐 걱정이 됐어. 그래서 단단히 마음을 먹었지. 진짜 슈퍼거북이 되기로 말이야. 빠르게 살자. 먼저 도서관으로 달려가 책을 뒤졌어. 빨라지는 방법이 나온 책을 모조리 찾아 읽었지. 그리고 곧장 책에 나온 대로 따라하기 시작했어. 길고 긴 이야기, 빠르게 살자, 빠르게 사는 법. 스피드왕, 느림보 탈출, 빨라야 산다, 달려라, 올빼미 탐정, 빨리빨리. 슈퍼, 며칠이 지나자 아주 조금. 빨라진 기분이 들었어. 아기 돼지 삼형제, 느림보 거북. 날이면 날마다 더 빨라지려고 안간힘을 쓰자. 거북, 슈퍼 거북. 점점 더 빨라졌어. 꾸무리는 해가 뜰 때부터 달이 질 때까지 훈련을 했어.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바람이 부나 하루도 빼먹지 않고 말이야. 어느덧 꾸물이는 진짜 슈퍼 거북이 됐어. 꾸물이가 지나가도 아무도 알아차리지 못했지. 동물들은 혀를 내둘렀어. 와, 역시 슈퍼 거북이야. 그런데 사실 꾸물이는 너무 지쳤어. 딱 하루만이라도 푹 쉬고 싶었지. 느긋하게 자고, 느긋하게 먹고 싶었어. 볕도 쬐고, 책도 보고, 꽃도 가꾸고 싶었지. 무엇보다도 예전처럼 천천히 걷고 싶었어. 빠르게 살자. 슈퍼 거북이. 빨리빨리 빠르게 사는 법. 뛰고 또 뛰고. 무조건 달려라. 달리기의 왕. 느림보탈출. 꾸물이는 아침마다 거울에 비친 제 모습을 보고 깜짝깜짝 놀라곤 했어. 한천 년은 늙어버린 것 같았거든. 처음 다섯 바퀴는 조금 빠르게, 나머지는 전속력. 절대로 쉬지 말자. 계단 오르기 할 때는 최대한 빠르게. 100m 금 그어놓고 5회씩 왕복, 매일매일. 200m 30초 동안 무릎 높이 뛰기. 파워 스트레칭. 윤이나 등껍질 광택제. 그러던 어느 날 토끼가 찾아왔어. 이봐, 다시 한번 경주를 하자. 이번엔 절대로 지지 않을 거야. 꾸무리는 경주의 기억자도 듣고 싶지 않았어. 하지만 이웃들이 제멋대로 떠들어대기 시작했지. 슈퍼거북이랑 토끼가 다시 경주를 한대. 이번엔 누가 이길까? 이번에도 당연히 슈퍼거북이 이기겠지? 소문이 날개 돋친 듯온 도시로 퍼져나갔어. 꾸물이는 마지못해 경주에 나서기로 했어. 애니멀 나인 뉴스 거북이 최고 슈퍼거북 누가 이길까? 환영 슈퍼 토끼 도전장 꾸물이는 경주 걱정에 도무지 잠을 이룰 수가 없었어. 그렇게 며칠이 지나 시합날이 밝았지. 느림보. 땅! 종소리가 울려 퍼지자, 총소리가 울려 퍼지자, 꾸물이도 토끼도 바람처럼 달려나갔어. 하지만 곧 토끼가 뒤처지고 말았어. 꾸물이가 워낙 빨랐어야지. 한참을 앞서 달리던 꾸물이는 잠시 멈춰 서서 뒤를 돌아보았어. 토끼는 아예 보이지도 않았지. 꾸물이는 바위 그늘에서 잠깐 쉬어가기로 했어. 벌써 여러 날째 잠을 설쳐서 너무 피곤했거든. 꾸물이가 눈을 떴을 땐 이미 토끼가 결승점을 지난 뒤였어. 모두들 토끼의 승리를 축하하느라 꾸물이는 거들떠보지도 않았어. 슈퍼 토끼가 돌아왔다! 역시 달리기는 토끼라니까! 토끼 만세! 슈퍼 토끼, 새로운 영웅 탄생. 느림보 거북. 뉴스. 꾸물이는 터덜 터덜. 집으로 돌아갔어. 그리고 아주 오랜만에 단잠에 빠져들었지. 느리게 사는 법 끝.